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고향을 찾아주신 출향인 여러분, 민족 고유의 명절 설을 맞이하여 건강히 늘 함께 하시면서 활력이 넘치고 희망이 샘솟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지난해 어렵고 힘든 환경 속에서도 국민 여러분들의 신뢰와 성원으로 변화와 희망을 향한 기반을 다질 수 있었습니다. 올해는 신도청 시대가 열리고 민선 6기가 본격적으로 도약기를 맞이하는 뜻깊은 해인 만큼 국내외 환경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여 행복이 넘쳐나는 희망의성 건설을 위해 모든 역량과 지혜를 모아 나가겠습니다. 창조와 지혜를 상징하는 붉은 원숭이해를 맞이하여 의성인의 정체성과 자긍심으로 살기 좋은 행복한 의성을 만들어 가는데 다 함께 동참하여 희망의 새 시대를 활짝 열어갑시다. 올 한 해도 국민 여러분의 가정마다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고 원하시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며 오랜만에 만난 가족, 친지와 함께 정을 나누는 넉넉하고 풍성한 설 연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